안녕하세요 여러분, 맨투맨일본어독학입니다. 네, 오늘은 일본어와 우리말 한자 음독 관계성 20번째 시간으로 스음 관련 한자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본어에서 스이로 발음되는 한자는 우리말의 수, 추로 발음되는 한자에 해당하겠습니다. 네, 예를 들면 스이에, 수영, 스이에, 수영, 스이민, 수면, 스이민, 수면, 스이리, 추리, 스이리, 추리, 스이소쿠, 추측, 스이소쿠, 추측. 네, 이런 단어들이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일본어에서 스로 발음되는 한자는 우리말의 수, 숭으로 발음되는 한자에 해당하겠습니다. 네, 예를 들면 스가크, 수학, 스가크, 수학, 스하이, 숭배, 스하이, 숭배. 네, 스우로 되어 있는데 뒤에 있는 우 발음이 장음 발음되어서 스로 발음되겠습니다. 스가크, 수학, 스하이, 숭배. 네, 오늘은 일본어와 우리말 한자 음독 관계성 20번째 시간으로 스음 관련 한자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네, 이 스음 관련 한자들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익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